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허락하신 이 시간 새벽을 깨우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영혼을 맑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심령들마다 주의 얼굴빛을 비춰주시고 영의 양식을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또한 믿음으로 기도하는 가운데 아버지의 마음에 흡족한 기도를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곳들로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우리 영혼의 굶주림을 해결받게 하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셔서 이 땅의 필요 또한 쓸 것 또한 넉넉하게 채움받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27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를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맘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맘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오늘 함께 보신 말씀 시편 51편입니다. 시편 51편 1절부터 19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오늘 묵상 말씀의 시편 51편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평가되지만 동시에 치명적인 죄를 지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신실했다고 해서 죄의 유혹이 그를 피해가지 않았습니다. 결국 다윗은 자신의 부하였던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지나갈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눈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그의 죄를 낱낱이 고발합니다. 그렇게 선지자의 책망을 들은 다윗은 앉아있던 왕의 자리에서 곧장 내려와 자신의 죄를 인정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면서 오늘 시편 51편의 노래를 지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용서를 기대하면서 자신의 죄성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본문은 다윗의 고백과 용서를 구하는 말씀이 12절까지 계속되고 용서에 대한 감사와 결심이 19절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는 1절에서 하나님의 인자를 따라 베푸시는 은혜를 구합니다.
죄를 도말할 수 있는 유일한 방책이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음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이러한 주님의 은혜를 구할 때 특별히 주님의 인자를 따라 긍휼을 따라 은혜를 베푸시고 죄를 지워달라고 말합니다. 이 두 단어는 시편에서 자주 묶여서 기록되는데요. 죄 용서를 구하는 데 있어서 바탕이 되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죄를 씻어주시는 은총과 혜택을 그냥 베풀어 주시는 게 아니라 인애하신 사랑과 죄인들을 불쌍히 여기는 긍휼의 마음에서 베풀어 주십니다. 3절부터 보시면 다윗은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인정합니다. 4절에서 그는 내가 주께만 죄를 지었습니다 라고 하는데, 아무리 죄를 지었어도 사람에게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그런 뻔뻔함으로 내가 주께만 죄를 지었습니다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을 피할 수 없고 죄를 지적하는 주님의 판단을 벗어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4절 중후반절에서 주께서 말씀하실 때 의로우시다 하고 심판하실 때 순전하시다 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다윗은 자신이 죄악 중에서 태어났다고 하면서 뿌리 깊은 죄의 성향, 본능적인 죄로부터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7절부터는 우슬초로 자신을 정결하게 씻겨주시기를 구합니다. 우슬초는 지중해 지역에서 나는 향기가 짙은 약초입니다. 깨끗하게 한다는 상징을 가지고 있는 식물이라서 출애굽기에서는 유월절과 연관이 있고 레위기나 민수기를 보면 백성들의 정결 예식에서 사용되던 식물이었습니다. 사실 다윗이 회개할 때 그때 태어났던 아기가 병에 걸려서 죽는데요. 그 죽는 과정을 가지고 대략적인 시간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어림잡아 1년 가까운 시간이 흘렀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1년에 다다르는 시간 동안 밧세바를 범한 죄가 드러나지 않기를 바랐을 것이고, 이렇게 시간이 흘러가다 보면 어느덧 없던 일처럼 지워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가 그런 식으로 지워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결국 그는 자신의 죄가 폭로되었을 때 주저없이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간곡히 구합니다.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게 있습니다. 범죄한 인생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는 것입니다. 죄인은 스스로의 죄를 말갛게 씻어낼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의 방법만 있는데 그것은 여호와 앞에 나아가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내 죄를 인식하는 데 멈추지 말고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으로 주님의 자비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무리 무거운 죄에 빠져 있어도 주님께는 호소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택함받은 언약 백성으로서 가질 수 있는 굉장한 특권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죄인을 죄에서 건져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지은 죄도 없는 곳으로 지워줄 수 있는 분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진정으로 참회의 기도를 할 수 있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10절부터 다윗은 죄 용서만 구하는 데 그치지 않고 정한 마음을 창조해 주시기를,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 주시기를 구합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특히 그 당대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마음은 지혜와 양심이 작동하고 생각을 하는 기관을 의미했습니다. 다윗은 이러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창조해 주시기를 구했습니다. 동시에 정직한 영을 구하면서 주의 성령을 자신에게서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시기를 호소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죄를 지었을 때 가장 무서운 벌은, 가장 비참한 벌은 성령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다윗보다 앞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초대왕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떠올려 보면 사울은 잘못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다가 성령님이 떠나갑니다. 그 이후로 사울은 계속해서 끝없는 추락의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았던 것을 알던 다윗이었기 때문에 성령을 거두어 가지 마시기를 간절하게 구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전파하겠다 결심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의 다윗의 고백을 보시면 주님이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고백합니다.
우리가 아플 때 병원에 찾아가 의사 선생님께 우리의 아픈 부분을 내어놓고 치료를 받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의 나의 가장 병든 부분, 곪아 썩어지고 있는 부분, 약한 부분, 가장 고통스러운 부분을 내어놓아야 주님께 치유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가장 귀한 제물은 아픈 심령으로 연약함을 인정하며 주님의 자비를 구하는 상한 심령입니다. 자신의 허물과 죄를 가장 많이 드러내는 만큼 많이 치유되고 새롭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상한 심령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기뻐하시면서 고쳐주십니다. 오늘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해 성전된 우리 영혼의 감각이 마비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다윗처럼 우리 죄를 넉넉하게 치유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 죄를 용서받고 치유함 받는 귀하고 복된 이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용서 없이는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의 죄악된 본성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인애하신 사랑을 힘입어 주의 용서를 받는 이 하루 또 저희의 모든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죄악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인자를 따라 베푸시는 은혜를 한량없이 내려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죄를 죽이고 날마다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가는 복된 백성들이 되길 원합니다. 이 시간 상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의 영혼을 갱신시켜 주시고 또 특별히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늘의 신령한 곳으로 저희들을 채워주시고 땅에도 살아가는 저희들을 충만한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